안 혼나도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사장님도 바빴으니까 누르다 서로 이해가 됩니다. 안 할게요 하고. 아, 잠깐만.
안녕.
사장님 안녕하세요.
응. 꿀잠 잤어?
알림 3개 세팅했는데 그것도 알림 세팅!
어, 알람 새끼? 아, 알림 세팅. 응?
그것도 모르는 정도 꿀잠을 자고 있었어.
응. 아, 그래서 꿀잠을 자고 있었어?
응, 그 정도. 그래서
아, 그 정도로 피곤했다고? 아,
오늘은 연서
너 몇 시에 잤어?
12시에 끝나고 1시, 2시에 잤어요.
저 내가 깔라고 한 거 깔았어?
응.
용서.
어허! 연서! 근데 연서 목소리가 약간 알았어.
응?
연서 목소리가 약간 알았어.
용사!
<laughs> 유니 키 작는가 보다.